여주역 로제비앙 더 센텀. 이십팔 년 경강선 연장이 완료되면 분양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이 기대됩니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후회할 삼 대 청약 포인트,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분양가부터 보죠. 팔사 기준 오억 천만 원. 인근 푸르지오 최근 실거래가도 동일합니다. 시세 차익이 없어 보이지만 연식 보정가로 환산하면 오억 팔천. 기대 마진은 칠천만 원. 육 개월 후 전매가 가능해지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오 점 육억이 기대됩니다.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 경강선 연장으로 여주의 입지가 바뀝니다. 그때 평당 이천만 원을 간다면 지금은 단지 싸게 사는 게 아니라 미래를 미리 사는 겁니다. 세 개 단지를 비교해보면 차이는 더 선명해집니다. 로제비앙은 이천이십팔 년 입주 예정. 예상가 오 점 일억. 푸르지오는 이천이십사 년 입주, 실거래가 오 점 일억. 스위첸은 이천십구 년 입주, 사 점 육억. 여기서 중요한 건 로제비앙은 파이브 베이라는 설계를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동일 평수라도 체감 공간이 다르고 거실, 주방, 방까지 빛이 들어오는 구조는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프리미엄의 시작입니다. 투자자라면 전세가율부터 봐야겠죠. 예상 전세가 삼억. 전세가율은 오십팔 점 팔 퍼센트. 실투자금은 약 이억 내외. 육 개월 뒤 전매 가능하니 짧고 강한 수익 타이밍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실거주자는 생활 인프라를 봅니다. 이마트 도보 십오 분, 프리미엄 아울렛 차량 오 분. 초중고 모두 도보 통학 가능. 여기에 파이브 베이 남향 구조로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 청약 일정은 이렇습니다. 유월 십육일 특공, 십칠일 일 순위, 십팔일 이 순위. 일 순위 경쟁률 예상은 십 대 일, 특공 없이 도전한다면 당첨 확률은 십 퍼센트도 되지 않을 겁니다. 신혼부부, 다자녀 특별공급이 핵심입니다. 가점은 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야 하고 청약통장은 십이 개월 이상 유지가 필요합니다. 기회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기회를 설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타입 구성도 깔끔합니다. 팔사 타입이 전체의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가장 추천하는 건 팔사 비. 남향이고 주차장 거리도 여유롭습니다. 이 타입은 실제 살아도 좋고 팔 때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여주역까지 도보 오 분. 경강선 연장되면 원주까지 직통. 이건 단순한 거리의 문제가 아니라 서울로 가는 시간의 문제입니다. 생활시설도 다 모여 있습니다. 이마트, 아울렛, 문화예술회관까지. 걸어서 가능한 삶. 생각보다 삶의 만족도를 확 높여줍니다. 올해 하반기 분양시장은 금리, 정책, 대선 변수로 변동성이 커질 겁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입지와 구조, 타이밍이 명확한 단지가 돋보입니다. 로제비앙 더센텀은 지금이 가장 낮은 가격일 가능성이 큽니다. 추천 대상은 이렇습니다. 삼십 대 수도권 신혼부부, 특공과 실거주 둘 다 가능한 분들. 그리고 장기 보유를 고려하는 오십 대 이상 투자자. 두 유형 모두 명확한 수익 루트가 보이는 케이스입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는 칠월 중순 납입 예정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오백에서 천만 원. 이천이십팔 년 준공 시 주변 도로공사가 병행되니 소음 리스크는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